오늘은 뜨개로그가 아니라 튜토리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들어 볼 건요, 바로 이 넥, 리본 넥 워머입니다. 이 리본이 귀엽고 사랑스럽죠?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려고 네, 만드는 방법을 찍어보았습니다. 그러면 함께 시작할까요? 요, 요 아이는요, 수면사로 만든 아이예요. 집에 있는 수면사 한 벌로 만들 수 있고요. 이거보다 길이를, 어, 너비를 줄이거나 또 길이를 줄이고 늘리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수면사로 만든 아이고요. 짠! 이 아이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밍크퍼 뜨개실로 만든 아이입니다. 재료를 구하기도 쉬우실 거고요. 또 만들고 나서 착용감도 매우 좋습니다. 어, 전혀 까슬까슬거리지 않아서 어린이도 쓰기에 되게 좋아요. 저도 지훈이 목에 둘러줬는데 지훈이가 부드럽다고 하더라고요. 복실복실 부드러운 밍크퍼 뜨개실로 리본 넥 워머 같이 만들어 볼까요? Go go! 그래서, 어, 이 넥 워머를 뜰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저는 이번에 다이소에서 구매한 밍크퍼 뜨개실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이 밍크퍼 뜨개실이랑 그리고 칠 밀리미터 대바늘, 그리고 리본을 달아줄 역시 이거 리본에 쓸 리본끈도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 리본끈을 묶어줄 실이랑 바늘 요렇게가 필요합니다. 준비물이 간단하죠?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이십 코를 잡아줄게요. 보통 long tail cast on으로 하면 세 배 정도 길이를 남겨두잖아요. 저는 한 네 배 정도 길이를 남겨두고 cast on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네, 이십 코를 잡았습니다. 되게 짧죠? 요걸로 평면뜨기가 아니라 원통뜨기를 할 거예요. 꼬리실이 엄청 길게 남았기 때문에 요 꼬리실로 편물을 뜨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저는 꼬리실이 길어서 묶어 놓을게요. 자, 이제 원통뜨기를 시작해 주세요. 이게, 어, 이십 코밖에 안 돼서 엄청 짧아요. 그래서 매직 루프를 사용하셔야 돼요. 매직 루프 사용하는 법은 인터넷에 <laughs> 검색하시면 저보다 엄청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시거든요. 거기 보고 오셔도 됩니다. 자, 세 개로 코를 나누고요. 이게 메비우스의 띠가 되지 않게 잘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꼬일 수 있어요. 그리고 시작 마커를 걸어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털실이 코가 검정색이라서 검정색이고 헤어가 엄청 복실복실하다 보니까 코가 잘 안 보여요. 저랑 똑같은 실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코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구분해서 뜨시면 됩니다. 매직 루프로 시작하기 때문에 시작 그 첫 단이 꼬이지 않는 것만 주의하시고 주의하시면 됩니다. 평면이 아니라 원통뜨기로 만들어서 반을 접어서 사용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온성이 더 있습니다. 됐다. 이렇게 힘들게 한 단을 떴습니다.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단보다는 훨씬 쉬울 거예요. 왜냐면 첫 번째 단은 어, 코 만들고 나서 좀 빡빡해서 힘들 거고요. 두 번째 단부터는 많이 힘들지 않으실 거예요. 두 번째 단도 계속 떠줍니다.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길이까지 겉뜨기를 쭉 해서 가지고 와주세요.
원하는 길이만큼 뜨셨나요? 저는 지금 네, 사십, 사십사 센티미터 정도 떴습니다. 아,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떴네요. 뜨시면서 목에 둘러보세요. 그리고 저는 한 두 단 정도만 더 뜨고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보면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떴어요. 자, 이제 코막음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코막음은 여러분이 아시는 걸로 진행하시면 돼요. 덮어 씌우기 코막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리본을 네, 이 리본을 여기 달아줄 때 이 리본을 여기 안쪽에 숨기려고 여기 그 원통을 그냥 그대로 코막음을 하고 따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덮어씌우기 코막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뜨기 두 개를 뜨고 이 전코를 들어서 덮어 씌워줍니다. 한 코가 막아졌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코막음을 해주세요. 두 코가 남았습니다. 또 겉뜨기, 덮어씌우기, 겉뜨기, 덮어씌우기, 겉뜨기, 덮어씌우기. 진짜로 끝났습니다. 실을 좀 빼준 다음에요. 가위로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코막음이 끝났습니다. 자, 볼까요? 우리 자, 요렇게 네, 넥워머가 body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어, 이 넥워머에 리본을 달아줄 거예요. 리본을 달아주기 위해서는 실이랑 네, 바늘이 필요하겠죠? 저는 음, 지금은 여기 브라운 실인데요. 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실이 실로 해주시면 되, 됩니다. 넥워머가 검정색이니까 검정색 실로 해주겠습니다. 실을 필요한 만큼 빼준 다음에요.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하는 작업은 음, 넥 워머를 박음, 그 구멍을 막아주는, 입구를 막아주는 게 아니라 리본을 달아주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칠 밀리미터로 작업했기 때문에 편물이 어, 되게 숭덩숭덩 떠졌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매듭을 좀 굵게, 다른 때보다 굵게 지어주시면 됩니다. 리본의 길이는 음, 넉넉한 게 좋겠죠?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는 어차피 나중에 잘라줄 거기 때문에 넉넉하게 오십 센티미터짜리, 아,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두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자, 반으로 잘라줄게요. 그래서 요 리본을 여기다가 달아줄 거예요. 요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시작해 볼게요. 저는 바느질을 엄청나게 싫어하거든요. 여러분은, 어, 여러분이 아시는 방법으로 튼튼하게 리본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잘 빠지지 않도록 여기 사이에 한번 통과시켜서 처음을 시작해 줄게요. 튼튼하게 달아졌다 생각되시면 이제 바느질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앞서 달았던 이쪽 위치에 맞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먼저 바늘에 또 매듭을 짓고, 자, 리본을 양쪽을 다 달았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벌어져 있잖아요. 이제 리본을 달았으니까 여기 구멍을 막아주겠습니다. 돗바늘 가지고 계신 거 가장 큰 사이즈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다른 기술이 <laughs> 필요하지 않고요. 그냥 어, 여기 막힌 구멍을, 막힌 부분을 꼬매준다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됐다. 우와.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별다른 그 기술이 <laughs> 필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음, 저는 대충 코를 찾아서 막아줄게요. 뚫린 부분을 막아준다 생각하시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감침질을 하셔도 되겠죠? 리본을 꼬맨 부분이 쉽지 않을 거예요. 힘 주셔가지고 통과시키시면 통과가 되거든요. 이 방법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다른 방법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응용은 언제나 좋은 거니까요. 살짝 힘을 주면 이 끝에가 살짝 오므라들거든요. 이러면 모양이 예뻐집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원통으로 떴기 때문에 여기 안으로 넣으셔서 이렇게 빼주시면 실이, 꼬리실이 안으로 감춰지겠죠? 잘라주시고 살짝 펴주시면 꼬리실이 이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시침질 하듯이 쭉 막아주시고 네, 마지막 부분에서 살짝 당겨주시면 끝이 예쁘게 오므라듭니다. 이 방법으로 해주시면 끝을 예쁘게 오므릴 수 있으세요. 됐다. 그러면 다시 마무리를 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꼬리실은 안쪽으로 감추기. 짠! 완성! 그러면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목에 감아서 이렇게 리본을, 리본 예쁘게 묶는 방법. 리본을 묶어보시고 꼬리실 여기 있는 부분을 원하시는 만큼 잘라주시면 되겠죠? 자, 자, 쉽고 빠른 넥워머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이소 밍크퍼 뜨개실로 만든 넥워머와 수면사로 만든 넥워머, 넥워머입니다. 어떠셨나요? 아주 쉽고 간단하죠? 또 재료도, 어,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또 겉뜨기랑 바느질만 알면 금방 만드실 수 있어요. 어, 매직 루프 하는 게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금방 하루 안에 이렇게 예쁜 리본 넥 워머가 완성이 되니까요. 여러분, 어, 한번 다이소 구경 가실 때 밍크퍼 뜨개실 구매해 보셔서 이렇게 예쁜 넥 워머 만들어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안녕. 음, 안녕.